야, 야, 원수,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
에? 에?
애기들은
에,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 몰라 한다.
예, 돈은요?
돈은 네가 세개도 안 해놓고 돈은 년은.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양아치 같은데 좀?
돈은요?
바로 그냥 돈은 돈은요가 바로
돈은 돈은요.
야, 티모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돈은요?
야, 티모 방금 여기 들어갔는데?
야, 어, 팀은 여기 있을걸? 어, 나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 뭐야?
오, 맞췄어.
<laughs>
딱 맞았네. 맞췄어.
나 스킬을 나 스킬 다 빠진다.
Stop right there, criminal scum!
여기 들어온다고 이거를?
<laughs> 에어본
맞췄구나.
에어.
에어본 몇 개야? 에어본 세 개.
久方ぶりのツーマンセルだな。お前はバックアップだ。
잡으려 잡으려다가
이거 이거 이거.
에 날라올 것 같은데 아칼리?
아,
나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신기한 아칼리의 세계.
뭐야?
에, 인데?
샤코잖아 이건.
잡았으면 됐지.
뭐야? 아까 어디 갔어? 가자.
아, 아깝다. 어, 나이스.
아, 이거 살려주네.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이게 팀이지.
하하.
이거는 도둑놈이지.
<laughs>
똥매치 맞았어?
어, 진짜. 야, 기절 몇 명이야 이거? 한 네 명 기절 걸린 것 같은데? 짜워 있나 보네 여기. 다이애나 그 핑.
ほう、向かってくるのか。逃げずにこのディオに近づいてくるのか。
近づかなきゃてめえをぶちのめせないんでな。
ほほう、では十分近づくがよい。いちびょう経過、にびょう経過、さんびょう経過、よんびょう経過、ごびょう経過、ろくびょう経過、ななびょう経過。ロードローラーだ。ぶっつぶれよ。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자꾸 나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그럴 텐데?
음. 타코유저였어. 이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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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진짜! <laughs> 자꾸 왜 저랬어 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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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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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내려와.
진 어딨어 진 어딨어 진 어딨어 병신아.
나 너무 느려 나 너무 느려.
진 어딨어.
<laughs> 나 너무 느려.
어.
<laughs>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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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와 뭐야 이거. 야 나 미쳤나봐 이거. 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지나갔는데. <laughs>